목포에서 남서쪽으로 136km. 쾌속선을 타고도 4시간이 넘는 긴 여정 끝에 만날 수 있는 섬 가거도. 540여 명의 주민이 살아가는 작고도 아름다운 섬입니다.
일구, 항리마을, 그리고 대풍마을, 그래갖고 세 군데 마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등대, 유인 등대가 있고, 그래서 우리 여기 총 인구는 약 한 540명 정도 됩니다만은.
멀고도 먼 외딴 섬 가거도는 육지와 떨어진 만큼 태풍의 최전선에 놓이기도 합니다. 해마다 여름이면 태풍과의 전쟁을 벌이는데요. 그 엄청난 태풍 피해마저 이제는 익숙한 풍경입니다.
저쪽 보시면은 저 테트라포트도 이렇게 넘어와 있는 저런 모습이 아직도 이제 저기 치우지 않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보면 어마어마해요. 파도 자체가. 그 파도를 보면은 과연 무슨 하여튼 물건들이 거기에 이렇게 견딜 만한 것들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아주 어마어마해요, 파도.
지난 8월 한반도를 강타한 태풍 볼라벤. 태풍의 길목에 있던 가거도에도 크나큰 상처를 남겼는데요. 30년이 넘도록 쌓아온 480여 미터의 방파제가 또다시 무너지는 아픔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작년 태풍에 나갔던 거 보강공사 끝난 상태였는데 보시다시피 저 정도예요. 저 정도로 파도가 어마어마했으니까 작년 태풍에 해놨던 부분이 이제 다 유실됐다고 보면 돼요.
하지만 언제 그렇게 태풍이 왔나 싶게 가거도의 항구는 또다시 붐빕니다.
요즘은 조기잡이가 한창인데요. 동해의 한류와 서해의 난류가 만나는 가거도 앞바다. 그런 지형적 특성 때문인지 바다의 유기물이 풍부해 황금투구의 조기떼 역시 실하긴 마찬가지입니다.
가거도 배도 추석 세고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목포배는 1년 8월 추석 때부터 시작해갖고 내년 3월 달까지 하는데 가거도 배는 12월 달까지밖에 안 해요. 여기는 가거 흑산도는 12월 달 말 정도 되면 고기가 없어집니다.
전성기 시절 20, 30년 전만 해도 가거도 앞바다는 파시의 상징이었습니다. 매년 수천 척의 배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고 가거도에서 흑산도에 이르는 조기 파시의 현장은 일대 장관이었죠. 하지만 이 조기도 해거리를 해 해마다 조기 나는 양이 조금씩 다르다고 합니다.
그런데 올해도 지금 고기가 많이 안 난 편이에요. 작년에 비해서요. 그러니까 내년에도 아마 잘 날란가 그 보장은 못 하겠습니다. 그건 내가 이제 잘 먹었지만은 내가 경험으로 봤을 때 한 3년 잘 나면 한 3년 안 나온 것 같아요.
새벽마다 매일 바다에 조업을 나가는 조기배에 맞춰 밤이 늦도록 조기 떼어내는 작업이 이루어지고 겨울 칼바람에도 가거도항은 밤마다 불야성을 이루는데요. 그렇게 가거도의 밤도 깊어갑니다. 가거도는 독실산을 중심으로 세 개의 마을이 있습니다. 포구가 있는 가거 1구, 대리마을에 마을 주민들의 80%가 살고요. 가거도 북쪽에 있는 항리마을. 많은 사람들이 마을을 떠나고 곳곳에는 빈집도 보이는데요. 바다 접근이 용이하지 못해 절벽마을로도 불리는 대풍리 마을 역시 몇 안 남은 주민들이 마을을 지키고 있습니다.
주로 이 나이가 많아갖고 이 팔순이 넘으신 분도 있고 팔순이 뭐 같이 오신 분들인데 아줌매들 8분 내하고 이제 주로 여기서 생활하고 있는 사람은 나하고밖에 없어요.
섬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산이라고 볼 수 있는 가거도. 그렇다 보니 섬 곳곳에는 자유롭게 방목되는 염소와 소들을 볼 수 있는데요. 자투리 밭을 일구기도 하지만 가거도는 옛부터 논밭을 일구기에는 척박한 땅이었다고 합니다.
여기는 돌이 많아가지고 거기다 뭘 심어놔도 그냥 견디지는 못해요. 그래서 대부분 뭐 여기서 제일 적합한 그 후박나무 그것밖에 없어요. 그래갖고 거의 이 야채 같은 거 조금 해놔도 다 그냥 베려버리고, 그래서 여기서 비닐하우스 같은 건 아예 상상도 못합니다. 바람이 세가지고 다 날아가 버리고 <laughs> 그랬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독실산을 가득 채우고 있는 후박나무는 오래전부터 가거도 사람들에게 효자나무로 통했습니다. 봄이면 집집마다 마당 가득 후박나무 껍질로 뒤덮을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그 사정도 예전과 같지 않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가거도서 이것이 참 많이 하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별로 효과가 좀 없어서 이제 중국에서 많이 들어와서 안 하죠. 그런데 이제 지금 옛날에는 많이 했어요. 한 집에 한 몇천 킬로씩도 베끼고 이제 요즘에는 가격이 없어서 못 베끼고 있어요. 판로도 안 되고.
독실산을 중심으로 22km의 해안선이 병풍처럼 이어지고 파도와 세월이 만들어낸 절경들이 그렇게 가거도의 품에 안겨 있습니다. 1907년 12월 처음 불을 밝힌 가거도 등대. 100년이 넘게 그 자리를 지키며 대한민국 근대문화유산으로 지정됐고 이 땅의 국도 표지판이자 수많은 배들의 이정표가 됐습니다. 천혜의 비경을 자랑하는 섬등반도. 항리마을 앞 바다로 용트림하듯 길게 뻗어있고 지는 해조차 그냥 가기 아쉬워 그렇게 머물다 갑니다.
그렇게 그 지도를 보면은 이것도 날개같이 저 등대 뒤로 가면 또 이 삼구 간 데가 이렇게 나왔을 때야. 그렇게 이 날개가 더 크고 그 날개가 적고 그렇게 꼭 뚜꺼비 같은 것이 이렇게 휘엄칠란 그런 형국면은 그런.
가거도 서북쪽, 섬 전체가 천연기념물 341호로 지정된 구굴도가 있습니다.
2, 3일?
밀사초 군락지인 이 아름다운 섬은 세계적으로도 희귀한 바다제비의 최대 서식지 중의 하나입니다. 해발 639m로 신안에서 가장 높다는 가거도 독실산. 올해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숲으로 독실산 난대수림이 지정되기도 했는데요. 거기다 자생하는 수목만 700여 종으로 독실산은 거대한 식물박물관이기도 합니다.
저희들이 봐도 숲은 참 우리 대한민국에서 정말 참 그 자연 그대로입니다. 한마디로 말해 그 밀림 속을 들어가면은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거기가 계속 있고 싶어요. 그럴 정도로 그렇게 아름답고.
태풍의 최전선에서 삶의 위태로움을 겪기도 하지만 그 섬 가거도에는 넉넉하게 가진 것을 내어주는 바다가 있고 거대한 자연이 살아 숨쉬기에 오늘도 풍요롭게 빛납니다.